Nextion 양방향 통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Nextion은 이것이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이것을 쓰면은 터치 판넬도 되고 HMI를 구현을 해서 나중에 PLC 터치 판넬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그 기초 단계로 양방향 통신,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아두이노에 불이 들어오고 다시 버튼을 떼는 순간에 그것을 감지를 해서 불이 꺼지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Nextion의 프로그램을 버튼을 만드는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Nextion을 구동하게 되면은 이렇게 뜨게 되는데, 자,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파일에서 New를 선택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을 뭐 아무렇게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3.2인치로 돼 있어서 이걸 OK를 눌러 주시고 이렇게 뜨게 되면은 버튼을 하나 여기다 넣겠습니다. B0로 하겠습니다. 두 개가 만들어졌네요. 자, 여기 크기도 조절하고 여기다 뭐 텍스트 글자를 쓰시려면은 여기다가 테스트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해준 다음에는 바로 여기에서 이걸로 해서 구면은 하면은 다운 이쪽에 업로드가 됩니다. 근데 이것을 그냥 보면 에러가 나니까 이쪽에서 툴에서 font generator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font name 뭐 아무렇게나 하셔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저장을 해주시고 OK가 됐으면은 generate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업로드를 누르면은 이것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토 서치로 하면은 저절로 이렇게 해서 9600 지가 찾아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 계속 그 프로테이지가 표시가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다 됐습니다. 예, 떴죠. 100% 다 돼서. 그러면은 이것을 닫아주시고 이제는 D1 mini를 이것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D1 mini를. 자, 이거를 제거하겠습니다. USB 포트에 연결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쪽에 이제 그 프로그램을 까셔야 되는데, 이쪽에서 nextion header 파일을 이렇게 찾으시면은 여기 그 GitHub 여기에 들어가셔서 쭉 내리면은 여기에 zip 파일이 있습니다. 저는 이걸로 다운받았습니다. 이걸로 다운받으시면은, 아니면 이걸로 다운받거나 하시면은 여기 다운로드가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이걸로 다운로드 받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오셔서 그 스케치에 오셔서 라이브러리 포함하기에서 zip 파일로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오면은 다운로드 이쪽에서 조금 아까 다운로드 받은 이거를 선택하시고 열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설치가 되는데 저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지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설치가 되느냐? 저기 그 문서에 아두이노에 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라이브러리에 들어가면은 여기, 예, 여기에 있죠. 그러면은 여기 nextion config .h가 있습니다. nextion 예, 요게 있는데요. 이거를 여셔가지고 그냥 하면 에러가 생깁니다. 이게 이쪽에서 서치를 하셔가지고 serial 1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서치를 하셔가지고 serial 1으로 되어 있는 거를 serial로 좀 바꿔주세요. 그래야지 에러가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거기서 serial 1으로 되어 있는 걸 serial로 바꿔주시면은 이쪽에 그 에러가 안 뜹니다. 아마 설치하시면 에러가 뜰 겁니다. 저는 지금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은 setup에서 일단은 핀, 요거는 저기 그 LED, 여기 있는 그 LED를 여기 있는 LED를 출력으로 표시하기 위해서 한 거고, 그 LED 핀은 핀 번호가 지금 2번입니다. 이게 LED 핀, 여기 LED bulletin으로 해서 요거를 잡아놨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serial 9600으로 열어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찍어낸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합니다. Callback function. 요거를 따라 주셔야 됩니다. 아까 거기에 쓸 때 B0, 아까 그 버튼 요 이름이 B0였죠. ID는 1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페이지는 0이었고, 그러면 여기에 요 attach push, 그러면은 그 callback function B0 push callback, 예, 여기 있죠. 요 이름이 요 똑같은 이름의 callback function이 여기다 description을 했습니다. 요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이것을 눌렀을 때 다시 요게 실행이 됩니다. 들어오니까 여기서 digital high로 했고, 그 다음에 on이 됐다는 거 serial로 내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B0 pop, 그러니까 띄었을 때, 눌렀다 띄었을 때는, 뛰는 순간에는 여기 B0 pop callback, 요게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디지털에서 low로 놓고 off 이렇게 놨습니다. 그 다음에 루프에서는 delay 30을 줬고 이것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nextion 루프하고 nextion list 요거 똑같이 써주시면 이게 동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들어가기 전에 꼭 nextion.h header 파일 넣어주시고 버튼 요거 지정해 줘야 됩니다. 아까 요거 이름이 B0로 돼 있었죠. B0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ID가 1이었습니다. 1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페이지가 0이었습니다. 0. 그 다음에 요거는 똑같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것을 다운로드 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좀 주석을 달아 놓겠습니다. 에러가 났는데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serial 통신 9600, 9600 맞춰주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꾸 에러가 날 때는 한번 이거 뺐다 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에러가 날 때는 이 통신 포트가 이게 있으면은 이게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이때 보통 이 통신 포트 통신을 하는 것들은 이 다운로드 할 때 이거를 빼주세요.
예, 이제는 제대로 되죠. 예, 다운로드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것을 연결을 하고, 자, 여기 다시 리셋 한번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나왔고요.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동작을 안 해서 요거 파일을 다시 한번 업로드를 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버튼을 눌렀을 때 꺼지고, 다시 하니까 켜지고, 다시 누를 때 동작하고, 이렇게 하니까 꺼지고, 눌렀다 이렇게. 예. 자, 이것으로서 그 양방 통신의 기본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것을 기초로 해서 이제는 다음에는 그 PLC 터치 판넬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00만원 넘는 터치 판넬을 여러분들은 한 3만원이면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LC랑 이거랑 이게 WiFi 통신이 되니까 이 터치 판넬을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을 약속하면서 마치겠습니다.